안녕하세요. dreamy TV입니다. 정말 오랜만입니다. 제가 첫 영상을 올리고 3개월이 좀 넘게 지난 것 같아요. 그동안 40분이나 제 영상을 봐주셨더라고요. 한 분도 안 보면 어쩌나 했거든요. 봐주신 40분 감사드립니다. 아, 누군가 이런 나의 이야기를 들어주었구나 하는 생각에 조회수가 올라가는 게 너무 신기하고 기분이 너무 좋고 행복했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원래는 일주일에 한 번은 영상을 올려보려고 했는데요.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5년 만에 제가 또 성인 아토피가 생겼어요. 그래서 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못했습니다. 첫 영상을 올리고 일주일 정도 지났는데요. 피부 트러블이 생기기 시작했어요. 그동안도 가끔 조금씩 생겼다가 없어졌다 해서 이번에도 그럴 줄 알았는데 왼손가락에서 시작된 작은 물집이 점점 번지더니 손 전체, 그리고 목, 그리고 오른쪽 발등부터 발목까지 등등 여러 부위로 이렇게 번지면서 여러 부위에 생겨서 사실 너무 당황스럽고 놀라고 또 5년 만이라서 사실 몸도 힘들고 초반에 많이 힘들었어요. 아, 이런 게 또 왜 생겼을까 하고 또 다시 두려움이 몰려오고 나 유튜브 못하겠다. 저번 영상에서 저 나았습니다 라고 간증을 했는데 이렇게 크게 생기니까 과연 내가 사람들에게 진짜 위로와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하는 고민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 그렇게 많은 생각 속에 진짜 잠겨서 며칠을 우울하게 있었는데 그러다가 어느 날 이런 생각이 들어왔어요. 이미 생긴 거 고민하면 뭐하나. 이렇게 되었으니 한번 꼼꼼하게 내 피부 변화의 상태들을 기록해보자. 이것이 더 좋은 일이 될 수도 있다. 이 기록들이 어떤 누군가에게 도움이 될지도 모르니까. 그리고 또 다시 생겨도 또 이겨내는 모습을 보여드리자. 해서 그동안 저는 거의 매일 제 피부 상태를 메모하고 사진 찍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.
지금 보여드린 사진은 2주일마다의 변화거든요. 제가 매일의 사진과 증상의 기록들을 지금 정리하고 있어요. 다 정리가 되면 여러분에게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은 보시다시피 다 좋아져서 목도 좋아지고요. 감사하게 일상생활을 하고 있고요. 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그때는 너무 힘들었지만 지금은 또 다시 행복해졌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는 제가 경험한 것들을 나눠서 혹시 저와 같이 힘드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시작하게 되었어요. 제가 처음에 성인 아토피가 생겼을 때 정말 너무 간절했거든요. 공감할 수 있는 사람이. 누군가 나와 같은 케이스, 같은 상황에서 나았다거나 아니면 조금이라도 좋아졌다거나 하는 그런 사례가 있었으면 했는데 아무리 찾아도 없는 거예요. 그때는 15년 전에는 유튜브라는 것도 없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때 할 수 있는 정말 모든 검색 엔진으로 다 검색을 해보고 했는데 네이버, 네이트, 다음, 야후 다 살펴봤는데 저한테는 희망적인 게 없었어요. 아무리 찾아도요. 딱 하나 도움이 된 것은 어떤 글 속에서 그 손가락 한포진 있잖아요. 여기 이렇게 물집이 뽀글뽀글 생기는 거. 그 손가락 한포진에 비타민 B가 좋았다, 많이 좋아졌다 라고 그 글을 보고 저도 비타민 B를 먹기 시작했어요. 네, 지금까지 먹고 있습니다. 비타민 B는 진짜 도움이 돼요. 추천합니다. 아무튼 그래서 그때 느꼈던 그 막막한 기분, 그리고 우리나라 전체 인구의 20%가 크고 작은 아토피를 앓는다는데 제 주변에는 없어요. 혹시 여러분 주변에는 계신가요? 저는 저처럼 심한 사람은 다 집에만 계시는지 길에서도 어디에서도 본 적이 없어서 너무 외로웠어요. 나만 그런가 해서, 나만 피부가 이렇게 이런가 해서요. 저는 10년 넘게 이 성인 아토피를 겪으면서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것저것 많이 해봤거든요. 그리고 사실은 우울증도 생겨서 정말 정말 힘들었고 당연히 대인기피증도 있었고요. 그래서 제가 그런 마음을 알기 때문에 부족하지만 저도 그런 거 겪었어요. 저 여기 있어요.
이렇게 같이 공감하고 위로하면 좋을 것 같아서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보시는 분들 궁금하시거나 피부로 인해서 속상해서 위로가 필요할 때 이메일이나 댓글 주시면 제가 최대한 알려드릴게요. 저는 속상할 때가 많았거든요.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마트나 길에서 잘 모르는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머, 피부가 왜 이래요? 아이고, 아토피구나. 이렇게 하시면서 걱정해 주신다는 이유로 한마디씩 할 때 정말 너무 힘들고 왜 그러시는지 아무렇지 않게 던진, 물론 걱정하시는 말씀이시지만 그 말씀에 제가 하루 종일 힘들고, 아니에요. 생각해보니까 전 하루 종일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며칠 갔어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며칠은 우울하고 사람들 만나면 그 사람 피부만 보이고요. 그 사람도 내 피부만 보고 있는 것 같고, 정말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피부만 깨끗하다면 소원이 없겠는 그런 마음 있잖아요. 그리고 사실 진짜 힘들 때는 깨끗한 피부는 진짜 바라지도 않아요. 그냥 간지럽지만 않았으면, 진물만 안 났으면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. 우울증도 없어졌고요. 대인기피증도 없어졌고요. 피부 트러블이 날 때 몸은 사실 힘들지만 마음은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. 제가 나을 거라는 걸 믿으니까요. 상황은 힘들지만 마음만은 힘들지 않은 것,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떻게 극복하게 되었는지 알려드리고 싶어요. 궁금한 건 많이 물어봐 주세요. 이메일과 댓글 기다리겠습니다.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많은 이야기 나눠요. 그리고 우리 항상 더 좋아질 내일을 꿈꿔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여러분, Sweet Dreams!